정의를 위한 싸움은 인류 역사와 함께 해왔죠. 아주 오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만약 오늘날 우리가 겪는 이 불공정한 문제에 대한 해답이 저 먼 1100년 전 과거에서 이미 제시되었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통찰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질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과연 1100년이나 된 오래된 경고가 오늘날 무너져 내린 정의를 다시 바로 세울 수 있을까요? 아주 흥미로운 여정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 시대를 관통하는 불의의 본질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왼쪽은 1100년 전 신라시대의 골품제입니다. 태어난 핏줄에 따라 신분이 정해지고 심지어 법의 잣대까지 달랐던 그런 시대였죠. 그리고 오른쪽은 바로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지위와 돈을 이용해서 교묘하게 책임을 피해가는 현대판 반칙들이죠. 겉모습은 다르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본질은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힘을 가진 사람들은 스스로가 법 위에 있다고 믿는 경향이 있다는 것. 이건 결코 21세기에 갑자기 나타난 새로운 문제가 아닙니다. 역사는 계속해서 이 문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 오래된 문제에 정면으로 맞서 칼을 빼들었던 역사 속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최치원, 그리고 그가 내세운 굽히지 않는 법의 정신입니다.
부패가 그야말로 극에 달했던 시대에 한 남자가 시무 10조라는 아주 날카로운 칼과 같은 개혁안을 세상에 던졌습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제안이 아니었어요. 썩어가는 나라를 향한 강력한 도전장이었던 셈이죠.
그럼 시무 10조가 정확히 뭐냐고요? 9세기 신라 말에 나온 건데요. 말 그대로 10개 조항으로 된 급진적인 국가개혁안입니다. 그 핵심은 아주 간단명료했습니다. 귀족들의 부패를 뿌리 뽑고 완전히 무너져버린 국가의 기강을 바로 세우자는 거였죠.
그리고 이 개혁안의 심장을 꿰뚫는 단 하나의 원칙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법 앞에서는 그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다. 정말 시대를 초월하는 외침 아닙니까? 최치원은 기강이 무너진 나라는 곧 멸망 직전의 나라나 다름없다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법 앞에 평등이라는 게 단순히 정의롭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나라의 생존이 걸린 아주 절박한 문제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정말 놀라운 건 최치원의 이 간절했던 외침이 오늘날 우리 법의 심장부, 바로 헌법에서 그대로 메아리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화면에 숫자 11이 보입니다. 과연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대한민국 헌법 제11조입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누구든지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
최치원이 그토록 갈망했던 신분과 지위를 뛰어넘는 정의가 바로 여기에 명문화되어 있는 거죠.
이 조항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아주 명확합니다. 법은 힘 있는 사람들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모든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는 방패가 되어야 한다는 것. 바로 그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 분석의 가장 도발적인 부분으로 한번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 법의 잣대를 현재의 사건이 아니라 역사 그 자체에 들이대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진정한 사법정의는 단순히 지금 일어난 범죄를 처벌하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왜곡된 역사를 바로잡는 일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여기서 역사범죄라는 어쩌면 좀 생소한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이건 국가의 역사를 의도적으로 비틀고 왜곡해서 국민이라면 누구나 가져야 할 근본적인 권리, 즉 진실을 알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 자체를 범죄로 봐야 한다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이 주장이 겨누고 있는 고발 대상은 바로 식민사관 카르텔이라고 불리는 세력입니다. 혐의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국가의 서사를 왜곡하고 국가 주권의 근간을 흔들고 결국 시민들의 알 권리를 빼앗았다는 거죠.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는 이 역사에 대한 범죄를 도대체 어떻게 기소하고 또 어떻게 법의 심판대에 세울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만약 최치원이 오늘날 우리 곁에 있다면 과연 어떤 말을 할지 강력한 상상을 통해서 이 분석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상상해보세요. 만약 최치원이 21세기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된다면 그는 국민을 위해 어떤 보고를 할까요? 아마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법에는 눈이 없습니다. 헌법 정신에 따라 기득권의 반칙을 뿌리뽑고 우리의 역사를 왜곡하는 세력으로부터 이 나라 주권의 자부심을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1100년 전의 경고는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법 앞에 평등한 사회에 살고 있는가? 바로 그 질문을 말이죠.